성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베가가 동맹하여 연합군대를 결성하여 예루살렘을 공격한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유다 전역은 아람과 이스라엘 동맹이 침공한다라는 것에 왕의 마음과 모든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린 것 같이 흔들렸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아하스 왕을 만나도록 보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아하스 왕에게 르신과 베가의 동맹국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릇 두 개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 것을 전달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이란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화를 부른 아하스 왕입니다. 아하스 왕은 두려워하면서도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하스 왕에게 거듭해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뭐라고 하셨나요? 하나님의 거듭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 이걸 알지 못하는 거죠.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한시라도 빨리 깨닫는 자가 되어야 화를 비껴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하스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못했고 깨닫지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사야 선지자로부터 아하스 왕이 하나님께 한 징조를 구하라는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왜 징조를 구하라고 하겠어요? 믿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라고 한 것입니다.
이 말씀은 아하스 왕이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아람과 이스라엘이 공격을 해 오더라도 두 부지깽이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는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를 하나님께 한 징조를 나타내 주도록 구하라는 것을 믿지 못하는 거죠. 믿지 못했으니까 이것을 말을 했는데 이 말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아하스 왕에게 하나님께 한 징조를 구하되 어떻게 합니까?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도록 했습니다. 하나님은 아하스 왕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곳에 계시기 때문에 깊은 곳이든 높은 곳이든 개의치 아니하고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께 한 징조를 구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보여주실 거라는 겁니다. 그래야 이사야 선지자는 아하스 왕에게 말한 대로 뭐 나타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것을 듣지 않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아하스 왕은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들었나요? 듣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왜 듣지 않았나요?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시험하지 아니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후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아하스 왕이 거절한 것입니다. 이러한 아하스 왕의 행위는 하나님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를 시험하지 않겠다라는 아주 놀라운 그 믿음의 성숙한 행위인 것 같지만 그건 잘못된 것이죠. 아하스 왕은 겉과 속이 다른 전형적인 거짓말을 이사야 선지자에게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도 없거니와 그런 믿음을 가진 적이 없어요. 누가? 아하스 왕. 거짓말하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아요. 누가 보면 아주 신실하고 거룩하고 대단한 신앙을 그 생활을 하고 드러내는 것 같잖아요.
그런 자가 아니었어라. 그 말입니다. 왜냐하면 아하스 왕은 하나님의 법도를 벗어나 우상의 법도를 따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자가 지금 이런 말과 행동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아하스 왕의 외식적인 말에 무슨 말을 하나요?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이는 아하스 왕이 백성을 학대하고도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채 한다고 지금 꾸중을 듣는 거예요. 꾸중을. 즉 이중적인 겉과 속을 가진 아하스 왕의 불신함을 책망하는 거예요. 겉과 속이 틀려요. 행동과 그 마음에 가진 그 생각이 틀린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하스 왕에게 하나님께 한 징조를 구하라 말씀한 이사야 선지자는 말하기를 하나님의 한 징조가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아하스 왕에게 징조를 구하라고 했더니 그 징조를 구하지 않겠다라는 아하스 왕에게 이제 하나님의 한 징조가 나타날 것이라는 거예요. 어떤 징조가 나타나느냐? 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게 되고 그 아기가 잘 자라서 악을 버리게 되고, 그리고 그 아기가 이제 선을 구별할 줄 알아요. 어느 정도? 한 두세 살 정도? 그러면 아기가 이렇게 이렇게 살필 줄 알죠? 그때쯤 되면 이 아기가 그때는 이제 이 엉긴 젖, 이 버터 같은 거겠죠. 그리고 꿀을 먹기 전에 아기가 그 버터나 그 꿀을 먹기 이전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유다에게 두려움의 존재가 되었던 두 나라 수리아와 북이스라엘 땅은 앗수르 디글라 빌레셀과 살마네셀 5세의 침공으로 아주 황폐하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유다가 이 두 나라로 인해서 두려움과 지금 습의 바람에 흔들리듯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없어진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그걸 믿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믿지 않는 아하스 왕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기가 이제 태어나서 아기가 두세 살 되면 그때 다 해결될 것이다. 그걸 징조로 하나님이 보이겠다는 거예요. 두 나라로부터 가해진 모든 위협이 사라지고 소멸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하스 왕이 믿지 않으니까 믿지 않는 아하스 왕에게 이런 징조를 하나님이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또 무엇이라고 말씀을 하나요? 유다를 두려움에 떨게 한 요인들은 사라지지만 유다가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아하스 왕과 온 백성에게 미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나라의 위협으로부터 사라지지만 결국은 유다는 겪지 못한 그 시련을 겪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을 거예요. 바로 말씀대로 되어지는 이 언약을 믿지 않으니까 살쾡이를 내쫓으려다가 범을 불러들이게 되는 거죠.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을 믿어야 돼요. 이는 아하스 왕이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앗수르 그 나라를 믿고 그 나라로부터 유다가 당해보지 못한 시련을 앞으로 고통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아하스 왕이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을 믿지 못하고 자신의 의지를 드러내어 문제를 해결하려다가 더 큰 문제를 그는 불러들이고 그 문제에 직면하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구원을 부른 예수님. 아하스 왕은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에 대한 불신앙으로 말미암아 화를 자초해 자신뿐 아니라 온 백성에게 화를 미치게 했습니다.
아하스 왕이 말씀을 신뢰하기보다는 눈에 비치는 외세의 힘을 믿은 결과였습니다. 이 화는 예견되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누가 압니까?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런데 아하스 왕이 한 행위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행위였나요? 아하스 왕이 앗수르 군대를 개입시키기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갖은 은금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이 은금을 이렇게 수집을 해서 앗수르 왕에게 사자를 보내서 이 예물을 왕에게 다 갖다 줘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했으니 우리를 도와주시오. 벌써 이건 예견된 일이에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오시기 전부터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예수님 자신에게 정해진 사역의 역사로 이건 일어나는 거예요. 태어나지도 않는 상황에서 어려움을 겪은 거예요. 즉 세상의 권세자들이 세상의 구원과 인류의 구원을 가로막기 위한 그들이 가진 수단이에요. 조치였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시는 것을 저들은 방해했고 훼방을 놓으며 구원의 기초를 놓지 못하도록 부서뜨리고 없애려는 혈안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어떻게 됐나요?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이 펼쳐지는 거예요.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이 전개되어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사역이 이루어져 가기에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의 사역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주변의 환경과 상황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으시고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의 순리를 따른 것입니다. 언약의 순리를 따른 거예요. 예수님의 자의적인 성향이 전혀 없어요. 자기 의지가 전혀 없어요. 하나님의 순리 속에 순종하고 그 길을 가는 것 외에는 볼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것에 미련이 있나요? 없어요. 세상의 그 구원에 부르는 그 부르시는 분으로 관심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세상의 것과는 상관이 없다기보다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자들의 구원을 부르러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이것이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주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세상의 권세자들이 모르는 예수님을 세상의 것으로 저들은 다스려고 하니 예수님께 아무런 효과를 얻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조용해지는 거예요. 그래 예수님을 다스릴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의 것으로 예수님이 관심이 있으면요, 세상의 것으로 다스릴 수가 있어요. 근데 관심이 없어요. 예수님의 관심은 바로 인류를 구원하는 데 외에는 없어요. 그러니 다스릴 수가 없어요, 이분은. 그 무엇으로도 못 다스리는 거예요. 뭐 관심이 있어야 그걸로 다스릴 수 있지. 그렇습니다. 세상의 거는 달리 하늘의 것의 목적을 가진 사역은 세상의 그 어떤 유혹도 예수님께는 전혀 영향이 미치지 못한 거예요. 예수님의 희생으로 성취되어져 가는 것이기에 생명의 위협이 두려움으로 미치지 않는 것입니다. 두려움을 있어야 되는 거예요. 누가 위협을 해도 어떤 행위를 하고 앞에 와도 전혀 두려움을 받지 않아요. 반대로 세상의 것에 관심이 있고 미련을 품었다면 마음의 압박을 받았을 거겠죠. 마음의 압박을 받지 않아요. 그러나 평온한 상태는 계속 유지돼요. 그리고 예수님은 구원을 부르신 그 사역으로 언약을 이루어 가시기에 늘 평안을 유지해 나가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해도 세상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해도 평온을 유지해 나가는 거예요. 늘 밝지요. 늘 빛이 나요. 늘 환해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구원을 부르는 언약을 이루어 가시기 위하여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의 길을 걸어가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씻기 위한 대속의 일로 나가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길을 걷기 위하여 최종적으로 하신 일이 있었어요.
사람의 힘을 빌리기 위해 한 것이, 누구를 의지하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자신의 가는 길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기도드린 것입니다. 누구 찾아가게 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드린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에서 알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그 언약을 선택해 나간 것입니다. 그대로 되어지잖아요. 결국 예수님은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으로 인류를 구원으로 부르게 되는 십자가를 지셨던 것입니다. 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류가 구원의 범주 안으로 다 들어와 오늘 이 시간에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우리입니다. 아하스 왕은 수리와 북이스라엘의 협공에서 벗어나고 위협을 제거했지만 더 큰 화를 부른 장본인이 되고 말았어요. 먼저는 하나님에게서 떠났어요. 왜 그럽니까? 이 아하스 왕은 앗수르의 제단을 보고 그냥 탐복을 해요. 제단이 으리으리한 거예요. 멋있죠? 그럼 막 웅장하고. 근데 하나님의 제단은 정말 우리가 보기에 비교가 안 돼요. 아하스 왕이 거기에 감동을. 그래서 그것을 다 사람을 시켜서 그 모양과 그 구조와 그 제도의 양식을 다 보는 거예요. 아름답게, 웅장하고 화려하고 그것을 예루살렘에 세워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이 제단에서 왕과 백성들을 위해서 번제물을 드리고 소제물을 드리게 하는 화를 부르고 마는 것입니다. 화를 자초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아하스 왕이에요.
이것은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으로 보아서는 무엇에 가까운 거야? 구원에 가깝기보다는 화에 가까운 거야. 화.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초지일관 변함이 없어요. 시작이나 끝이나 변함이 없어요. 즉 인류의 구원을 부른 사역이 처음과 끝이 한결같이 같았어요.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에서 빗나가지 않으셨습니다. 위험과 위협이 다가오고 밀려오는 박해 속에서도 인류의 구원을 부르는 사역이 지속적으로 진행되어 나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을 믿으시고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을 어기고 나간 아하스 왕은 다급한 위협과 두려움을 떨쳐냈지만 아하스 왕은 자신과 온 백성들에게 씻을 수 없는 화를 남기고 말았어요. 더 큰 고통을 안겨준 것입니다. 적은 것을 피해가다가 더 큰 것을 만나 감당할 수 없는 것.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에 순종하여 죽음이란 두려움보다 인류의 구원이란 사역에 생명을 내어주는 경우가 되었지만 인류의 생명을 건져주는 행위가 된 것입니다. 결국은 많은 사람에게 생명의 빛을 안겨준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을 믿어야 합니다. 이 믿음은 화가 아니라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믿음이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으로 굳어져 갈 때 화를 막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하스 왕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졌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을 믿지 못한 데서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하스 왕은 유다 온 백성에게 화를 안겨주고 만 것이에요. 우리는 무엇으로 나 자신에게, 내 또 아들, 딸들, 내 부모, 형제, 뭘 안겨주죠? 화를? 그게 아니라 구원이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을 믿기 위해서 어떻게 해가야 할까요? 첫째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아하스 왕은 이사야 선지자가 전해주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들려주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으로 구원을 이루어갈 수가 있습니다. 둘째로 하나님께 징조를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하스 왕은 하나님께 한 징조를 구하도록 한 이사야 선지자의 권면을 듣지 않고 자신의 의지대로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을 믿고 하나님께 징조를 구할 수 있어야 구원을 이루게 됩니다. 셋째로 하나님을 괴롭히지 말아야 합니다. 아하스 왕은 이사야 선지자의 권면의 말씀을 듣고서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다는 말로 하나님을 괴롭히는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을 믿고서 악한 짓으로 경건한 체하지 말아야 하나님을 괴롭히지 말아야 우리 모두는 구원을 이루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을 믿고 드러내야 화를 부리지 않고 구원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께 징조를 구할 수 있어야 하고 하나님을 괴롭히지 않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우리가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으로 말미암아 화를 부르지 않고 구원을 부르고 구원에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셔야 합니다. 이제 결론 말씀을 드립니다. 아하스 왕은 나라의 위기가 찾아왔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외세의 힘을 의탁하여 나라의 위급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이러한 아하스 왕은 이사야 선지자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따르지 않게 되었습니다.
결과는 아하스 왕의 결정이 유다 모든 백성에게 지금까지 겪지 못했던 크나큰 고통과 시련을 부르는 결과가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아하스 왕이 구원이 아닌 화를 부르게 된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을 믿지 않았음을 모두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있는 순간 우리 모두에게도 아하스 왕과 같은 자신의 의지대로 하게 되고 화를 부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에서 벗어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화를 부름으로 모두에게 고통을 안겨주기보다는 구원을 불러들여서 모두에게 복을 품게 해야 됩니다. 복을, 구원을 받게 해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대로 되어지는 언약으로 우리 온 성도가 복을 받고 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